쥐띠 같은 경우에는 현재죠. 이제 제대로 된 내 집을 찾아가는 격이야. 희망이 있다. 부부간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내 밀려고 해. 문서의 운도 있다. 그래서 금전관리 잘 하셔라. 음. 네, 안녕하세요.
네.
고은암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무척 더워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도 요번에 아파봤지만 아픈 게 제일 서럽더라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건강하게 여름 나시길 바랄게요. 음, 쥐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재죠. 작년 올 하, 상반기 때 많이 힘들었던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하반기 접어들면서부터 조금씩 변하거든. 근데 이제 쥐띠를 보면 어, 우선은 어, 스물일곱 병자생 쥐띠. 자, 스물일곱 그러면 초년성주가 들어왔다라 그래가지고 다 좋다라고들 사람들이 얘기를 하거든. 근데 이분들이 보면 그 스물일곱 된 친구들이 보면 이제 삼재여서 내가 뭔가의 변화 변동을 갖고 움직이려고 했을 때 내가 내 마음대로 되지를 않고 잠깐 가다 서다 가다 서다 하면서 시행사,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하반기 들면서 이제 음력으로 지금 칠월인데 칠월, 팔월 고비가 넘어가면서부터 점차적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 방향의 길을 틀 수 있다. 이제 제대로 된 내 집을 찾아가는 격이야. 그렇기 때문에 용기를 갖고 그동안에 안 됐다 양어깨가 축 늘어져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분들 용기 가지시고 이제 내가 만약에 시험에 도전한다 용기 갖고 하시고 취업에 도전한다 희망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살아있네.
그래서 내가 뭔가 계획을 잡고 진행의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라고 하게 되면 조금만 더 뛰어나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분들은 이제 왜 내외간, 이제 왜 부부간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그동안의 사이가 되게 좋았는데 너무 여름이다 보니까 덥다 보니까 옆에 오는 게 짜증이 나고 어, 사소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내 밀려고 해. 그런 시기예요. 남자일 경우에는 부인을 자꾸 밀어내려고 하고 여자일 경우에는 남편을 밀어내려고 하거든. 그러시면 절대 안 돼. 올 여름 고비를 잘 넘기셔야 돼. 더군다나 지금 서른아홉이면 아홉 수잖아. 거기에 지금 삼재가 껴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내외간에 이별 공방이 끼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거든. 왜 말 한마디에 천냥비엣을 갚아. 아무리 내가 밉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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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내 와이프라도 내 신랑이라도 미워 보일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점에 대해서만 잘 지키고 넘어가시게 되면 마흔 되고 마흔하나 되고 나가는 삼재 때서부터는 언제 그랬냐는 식으로 부부간에 금실이 또 좋아지고 집안이 화목하고, 그러면 가정이 화목하게 되면 가만소성이라고 더 좋아질 수 있는 게 펼쳐 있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하반기 고비를 좀 잘 넘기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임자생 쥐띠 분들이 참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게 되면 너무 엎어지게 되고 또 시행을 하려고 하게 되면 시행착오를 겪게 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나는 안 되나 보다 하고 실망감을 되게 많이 가지신 분들이 있거든. 근데 이제는 하반기가 들면서부터 이제 갓난아기들 첫걸음만 뛰듯이 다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캐들이 들어와. 그렇게 되면 내가 직장 내에서 인정을 못 받고 승진을 못했다, 하반기에 그런 기운도 있고, 또 내가 직장을 옮긴다라고 봤을 때에는 내가 지금에 있는 자리보다 승급을 해서 올라가면서 옮겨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생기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집이 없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요즘 부동산이 들쑥달쑥 하잖아. 좀 쭉 내려가고 있는 시-, 추세거든요. 이때 기회를 포착을 해서 딱 잡는다라고 하게 되면 문서의 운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경자생 쥐띠분들, 참 이분들은 머리는 좋고 똑똑해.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남의 밑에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남을 다뤄야 되는, 내가 윗대가리에 딱 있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업을 하신다라든가 장사를 하신다든가 이런 분들이 되게 많은데, 경기가 요즘 너무 침체되다 보니까 타격을 입는 게 뭐가 금전적으로 너무 많이 힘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금전의 문이 조금은 열려지는 시기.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했을 때 그 금전이 첫 숟가락에 배 안 부르듯이 한꺼번에 들어오진 않아요. 서서히 물꼬가 튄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그 물꼬가 튀었을 때 이제는 경고망동하면 안 되고 내가 그만큼 조리 있게 잘 정도껏 나가셔야지만이 편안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금전관리 잘 하셔라. 음. 삼재풀이는 다 해라 이렇게 얘기는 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정말 내가 악삼재에 껴있을 때는 삼재풀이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이 악삼재를 사람들이 내가 다치기 전에는 모르듯이 못 느끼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많아. 내가 안 좋은 거는 풀고 가야 되는 게 맞아. 근데 너무 안 좋아서 계속 바닥으로 칠 때는 뭔가를 해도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굳이 그때는 뭔가 푼다라기보다는 개구리가 멀리 뛰기 위해서 웅크리고 앉아서 시기를 보듯이 기다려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고맙습니다.